하나님 말씀 예레미야 이십삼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이십삼 장 일 절에서 팔 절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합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 목장의 양떼를 멸하며 흩어지게 하는 목자에게 화 있으리라.
그러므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 백성을 기르는 목자에게 이 말씀하시니 너희가 내 양떼를 흩어내고 그것을 멸하고 돌보지 아니하고 보라, 내가 너희의 흩은 때문에 너희에게 합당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내 양떼의 남은 것을 그 몰려갔던 모든 지방에서 모아 다시 그 우리로 돌아오게 하리니 그들의, 그들의 생육이 번성할 것이며
내가 그들을 기르는 목자들로 그들 위에 세우리니 그들이 다시는 두려워하거나 놀라거나 잃어버리지 아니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때가 이르리니 내가 다윗에게 한 의로운 가지를 일으킬 것이라. 그가 왕이 되어 지혜롭게 다스리며 세상에서 정의와 공의를 행할 것이며
그는 유다는 구원을 받겠고 이스라엘은 평안히 살 것이며 그의 이름은 여호와의 우리의 생명이라 불리리라.
그러므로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르리니 그들이 다시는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신 여호와의 사심으로 맹세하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집 자손을 북쪽 땅 그 모든 쫓겨났던 나라에서 인도하여 내신 여호와의 사심으로 맹세할 것이며 그들이 자기 땅에 살리라 하시니라. 아멘. 예레미야의 말씀, 이 유다에 대한 심판 계속해서 있었는데 이제 하나님께서 이 유다 백성에 대한 구원의 은혜를 베푸시는 말씀으로 잠시 내용이 전환이 되었습니다. 물론 징계받는 자들에 대한 말씀도 잠시 나타나죠. 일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 목장의 양떼를 멸하며 흩어지게 하는 목자에게 화 있으리라. 흩어지게 한 원인, 결국은 죄였습니다. 거짓 선지자들이었고 백성들을 방만하게 이끌었던 왕들, 귀족들입니다. 그들에게는 심판의 메시지가 주어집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 모든 아픔과 고통을 감수해야 했던 유다 백성들에 대한 구원의 소식을 함께 이야기를 하시죠. 삼 절에서 사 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삼 절과 사 절 말씀입니다.
내가 내 양떼의 남은 것을 그 몰려갔던 모든 지방에서 모아 다시 그 우리로 돌아오게 하리니 그들의 생육이 번성할 것이며 내가 그들을 기르는 목자들을 그들을 위에 세우리니 그들이 다시는 두려워하거나 놀라거나 잃어버리지 아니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십삼 장 바로 뒤에 있는 이십사 장에 이 무화과 두 광주리에 대한 말씀이 나옵니다. 하나는 아주 깨끗하고 먹음직스러운 실한 광주리, 하나는 아, 썩어서 전혀 손을 대고 싶지 않을 정도로 악취를 풍기는 이 더러운 무화과 광주리인데, 이 구원의 대상이 되는 부분이 이 바로 실한 무화과 광주리에 해당하는 유다 백성들에 대한 말씀입니다. 이 유다 백성들 어떤 존재들이냐? 자의든 타의든 상관없습니다. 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던 사람들에 대한 말씀입니다. 온전한 순종으로 그 길을 걸어간 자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그 흩어진 자들을 불러 모으시고 고향에 인도해 주시고 그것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그들 위해 온전한 목자를 세우시겠다는 말씀을 하시죠. 바로 일 차부터 삼 차에 걸쳐서 이 유다 백성들 포로들을 고향으로 돌아오게 만들었던 시드기야 에스겔, 이 느헤미야, 아, 시드기야 에스라 느헤미야입니다. 이 세 사람의 목자를 통해서 흩어졌던 이 자녀들이 고향 땅으로 돌아와 다시금 자신들의 삶의 평안과 위로를 찾는 이 목자의 은혜를 누리게 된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것은 일시적인 구원의 은혜입니다. 본격적인 구원의 약속, 하나님의 약속, 오 절부터가 이, 그 말씀의 배경이 되죠. 오 절 말씀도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때가 이르리니 내가 다윗에게 한 의로운 가지를 일으킬 것이라. 그가 왕이 되어 지혜롭게 다스리며 세상에서 정의와 공의를 행할 것이며. 다윗에게 한 의로운 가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뜻하는 말입니다. 육 절 말씀에 그의 이름은 여호와 우리의 공의라 이렇게 말씀이 표현을 하고 있는데, 이 새번역 성경을 보니까 좀 더 직접적으로 예수님에 대한 말씀이 뭐야 분명하게 알 수 있는 구절이 드러나 있습니다. 주님은 우리의 구원이시다. 이 구절이 바로 예수님이라는 그 이름, 예수라는 이름의 뜻이, 뜻의 내용입니다. 주님은 우리의 구원이시라. 예수님 덕분에 이루어지는 완벽한 구원의 은혜가 유다 백성들뿐만 아니라 순종의 자녀들에게 온전히 세워지고 이루어지게 될 것이라는 그 선물의 약속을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에 대한 추가적인 말씀으로 이제 칠 절과 팔 절이 주어지고 있죠. 과거 이 이스라엘 백성들 자신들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이렇게 드러낼 때 애굽에서 우리를 구원해내신 하나님을 계속해서 강조했고 그것을 자녀들에게 알려주었습니다. 애굽에서 구원하게 하신 하나님의 은혜, 예. 하지만 그 애굽에서 구원하게 하신 하나님의 은혜보다 더 큰 하나님의 은혜를 이제 이 예레미야서를 통해서 알려주죠. 바벨론 땅에 붙잡혀 갔다가 우리를 구원의 길로 인도하신 하나님의 은혜. 붙잡혀 갔다가 구원하신 하나님의 은혜는 똑같은데 그 내용에 담겨 있는 무게가 다 전혀 다릅니다. 애굽에서의 그 종살이, 아픔, 고난, 거기에서 말미암는 구원은 순전히 하나님의 계획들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야기를 하셨죠. 너의 자손들이 사백삼십 년 동안 애굽에서 종살이 하다가 내가 건지게 될 것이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계획이었습니다. 인간에 대한 내용들 하나도 없습니다. 하지만 북쪽 이 바벨론 땅으로 끌려가는 사람들은 그 문제의 원인이 자기들에게 있죠. 죄로 말미암는 결과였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건져주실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끄집어내 주셨다는 겁니다. 앞에 애굽에서의 구원과 이 바벨론에서의 구원은 그 구원의 가치와 의미가 이 구원의 대상되는 사람들에게는 천지 차이였다는 것이죠. 내 죄 때문에 내가 그 죄를 담당하고 감당하고 죽어야 마땅했는데 하나님께서 사랑으로 아무런 대가도 바라지 않으시고 우리를 구원의 길로 인도해 주셨을 뿐만 아니라 그 구원의 은혜를 베푸시기 위해서 다윗에게서 한 의로운 가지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신다는 그 구원의 약속을 선포하시는 거죠. 그 예수님이 자기의 생명까지 바쳐가면서 이 죄인들을 구원하시는 크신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를 알려주는 말씀이 바로 이 이십삼 장 팔 절, 이 모든 쫓겨났던 나라에서 인도하여 내신 여호와의 사심으로 맹세한다는 말씀의 배경이 됩니다. 결국은 우리가 주님의 사랑으로 살아간다는 사실을 깨닫게 하는 말씀이죠. 어떠한 죄인이라 할지라도 주님께 나아가고 주님의 뜻에 순종하고 주님께 매달리는 자를 하나님께서 구원의 길로 인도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절대 자기의 자녀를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사랑으로 양떼로 삼으시고 품에 안으시고 은혜의 길로 생명의 길로 인도해 주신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런 우리는, 구원의 은혜를 받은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이 인도하신 은혜의 삶을 기쁨으로 살아가면 된다는 사실을 오늘 이 예레미야 말씀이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목자 되신 하나님께만 온전히 순종하면 양떼인 우리는 생명의 은혜를 온전히 누리며 나아갈 수 있습니다. 특별히 이 말씀이 주어지는 오늘 주님께서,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어, 이 나를 기뻐하며 예배드리는 주일입니다. 이 주일에 내게 베풀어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은혜에 감사하며 그것을 기도로서 고백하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귀하고 복된 이 아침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